여기서 그냥 사요. 그러다가 또 떨어지면은 여기서 또 사. 그러다가 또 떨어지면 여기 또 사. 그러면 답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어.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휴마시스 되겠습니다. 휴마시스 코드번호 어, 이사오, 이, 이공오사칠공이 되겠고요. 어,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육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키움증권에서, 어, 매도가 이제 키움증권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쓰는 증권사라고 제가 여, 여, 예전에 좀 말씀드렸어요. 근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키움증권에서 지금 현재, 어, 많은 물량이 팔아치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물려있던 개인, 어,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어, 조금 어느 정도 물량을 수익 실현을 해서 나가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어, 오늘 시장 전체가 조금, 어, 갑자기, 어, 한 시 반부터 주가가, 어, 폭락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 조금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지만, 어, 그렇게 뭐 염려할 사항은 아니라는 거 조금 말씀드려 놓고요. 그리고 어, 오늘 뉴스가 또 하나 나왔죠? 어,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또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공급 계약이 계속적으로 체결이 되고 있다라고 하죠. 어, 휴마시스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키트 베트남에 추가 공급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휴마시스가 베트남 공장이 있죠. 어, 베-, 어, 휴마시스 뭐 비, 비난가요? 어, 요거, 어, 베트남, 그리고 어, 브라질 쪽에다가 이제 국영기업으로 이제 설치를 해서, 어, 특화된, 어, 진단키트를 지금 현재, 어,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십칠일 휴마시스에 따르면 현지 시간 이십삼일 체결된 이번 공급 계약건으로 현지 법인인 휴마시스 비나, 맞네요. 비나. 비나를 통해 자사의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키트 코비드 십구 에이지 테스트 이백이십억 원의 규모를, 규모를 추가 공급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시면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인데, 어, 만약에, 어, 만약에 이제 또 올라가게 되면은, 어, 추가적으로 조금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어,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어, 휴마시스 비나는 앞서 지난 십구일 같은 제품에 대한, 어, 베트남 공급 계약을 현지 총판과 계약한 바 있다. 당시 계약 규모는 이백삼십억 원으로, 어, 이번 추가 공급건과 더해져, 어, 베트남 계약 규모는 사, 총 사백오십억 원으로 늘어났다라고 하죠.
어, 총 사백오십억 원. 와, 대박이네요. 그쵸? 어, 일 분기 때 백십오억 정도 했죠? 어, 보자. 어, 일 분기 때 영업이익이 백십구억 정도 요렇게 좀 얘기가 되어 있었고, 어, 순이익 그러기 때문에, 어, 이 일 분기보다 이 분기가 만약에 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급등 한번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어, 지금 호가창에 굉장히 물량들이 빼곡하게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지금 현재 매도 물량이 많기 때문에 세력들이 개인을, 개인이 사는 물량을 쉽게 위로 올리지 않기 위해서 자기네 물량들을 빼곡하게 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어, 아래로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던지게 되면은 자기네들이 또 받아 먹어서, 어, 위쪽으로, 어, 살금살금 살금 먹으면서 올릴 것이다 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어, 보자. 어, 오늘 지금 현재, 어, 외국인이 아침에는 조금 사줬는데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조금씩 단타를 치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어, 외국인 물량들 얼마나 갖고 있냐라고 물으신다라고 한다면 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육일이죠. 어, 지금 한 이십만 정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좀 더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추가적으로 앞으로 좀 더 외국인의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늘 수 있었으면은 조금 수급적인 측면에서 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제 육십 분봉으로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데, 어, 역배열 상태에서, 역배열 상태에서 이제 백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어, 역배열 상태에서 이십일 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 왜냐면은 지금 현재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 하락을 했던 추세선으로 하락을 하고 나왔죠. 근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어, 거래량이, 어, 터지면서, 어, 반대 포지션을 놓고 있습니다. 어, 정배열로 다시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죠. 그래서 이쪽 부분에 이제 돈이 들어왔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어, 돈이 들어왔고 세력이 돈을, 돈을 쓰기 위해서 돈을 매집을 하기 위해서 돈이 들어왔고요. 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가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에, 어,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어때요? 어, 갭을 메꿔주고 그리고 또 하락 갭을 또 메꿔주고 하락을 나오고 있는데, 어, 단기적으로 조금 쌍바닥을 일어나가면서 좀 돌아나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목균형표를 하나 추가를 해볼까? 자, 보자.
어, 일목균형표, 어, 다른 건 다 지우고요. 어, 기준선, 기준선, 기준선 얼마 정도 할까? 어, 백이십. 어, 요렇게 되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좀 멀리 보는 건데, 어, 저, 저 같은 경우는 시나리오를 잡는다라고 한다면, 이, 이게 이십일, 백이십일 선이잖아요. 요렇게 올, 올 거란 말이죠. 요렇게. 그러면은, 어, 여기서 이제 쌍바닥, 원바닥, 그리고 쌍바닥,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아 나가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백이십일 선도 요렇게 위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요렇게. 어, 그러면은, 어, 전체적으로, 어, 수급이 들어오고, 일단 수급이 지금 현재 거래량이 안 터졌기 때문에, 어, 이게 진탱인지 가짜탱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진탱이 되려면은 조금 수급이 여기, 여기, 여기처럼 이렇게 빵빵빵 터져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러면은 추세선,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나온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십일 선이 요렇게, 백이십일 선이 요렇게 가야 돼요. 요렇게. 어, 요렇게 가게 되면은, 어, 여기서 이제 매수 타이밍을 한번, 어, 잡아보는 그런 흐름들이, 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음, 보자. 어, 예전에는 이제 사천억, 어, 사천억대였는데, 어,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는 지금 시가총액이 육천이백팔십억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어, 차정학 대표님이 팔 점 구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조만간 무상증자를 좀 실시하지를 않을까. 무상증자 실시하면은 바로 상한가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호재적인 뉴스로 바탕이 될 수가 있겠고요. 어, 차정학 대표이사님께서 그냥, 어, 장내 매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 그냥 물량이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근데, 어, 장내 매수로 해가지고 호재를 뿌려 놓으면은, 어, 사실 여기서 매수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어, 무상증자를 해가지고 좀 싸게 받을 수 있게, 어, 못해도, 어, 프리미엄을 받겠죠. 일 대일, 뭐 일 대 이 하게 되면은 못해도 지금 가격보다는 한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대 가격까지도 충분히, 어, 무상증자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장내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어, 어려울 것이다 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어, 그리고 지금 전년도 대비해서 이백오십사억에 대해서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어, 지금 현재 사백오십억, 어, 플러스 백이십억 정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분기에 실적이 터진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주가가 가, 갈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갈, 간다고 봅니다. 어, 보자. 요렇게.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삼각 수렴 패턴형으로 이렇게 한번 어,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중심선, 어, 절대선이죠. 기준선 백삼십 일을 맞고서 반등을 주기를 원했지만 또 좋은 뉴스가 나옴에 따라서 어, 다시 한번 반등에 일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좀 좋은 움직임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제 조금 이제, 어, 좀 휴마시스를 올려드렸는데, 어, 요즘에 이제 맨날 찍게 되게 되다 보니까는 조금, 어, 계속 똑같은 말만 하고 그런 거에 대한 부분들은 좀 죄송합니다. 어, 금발루키님 감사드리고요. 어, 루데이지 형님도 오늘 감사드리고, 각효정 누님, 아유, 팩하셨네. 또 기분 또, 어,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십, 어, 이십, 이, 이만 오천 원에 물려있다고, 아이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영승님 영상 잘 보고 갑니다. 케이에이치, 어, 잘 보고 있어요. 어, 영상 굉장히 힘이 됩니다. 현재 이십오 층에 머물러 있다면 만 육천팔백 원 정도까지 내려올 때 추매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춰야 할까요? 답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돈이 있어요. 그것 좀 말씀드리고. 어, 아니 뭐 손절쳐라 존버해라 이런 거 없이 뭔 두리뭉실하게 누가 이런 식으로 말 못하나. 어, 이런 것도, 어, 투자연구소라고 나도 유튜브 찍겠다. 어, 근데 이분은 또 새롭게 들어온 또 어그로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부터 영상 찍어 드렸었는데, 어, 뭐 그렇게 뭐 말씀을 하시면 뭐 어쩔 수가 없고, 일단 그분, 그분들의 말씀은 좀 무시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예전부터 휴마시스를 지금 사 개월부터 올라와서 좀 찍어 드렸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부터 찍어 드렸고, 수익 내드렸고, 떨어지니까 좀 안심시켜 드릴 수 있게 다시 올라올수록 좀 힘을 내드렸고, 어, 지금 이만 오천 원에 지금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만 오천 원에 맨 꼭대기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양봉이 나왔어요. 양봉이 나오고, 어, 외인 기간에, 어, 수익, 어, 수급이 조금 들어와야지 좋습니다. 어, 그러나 지금 오늘 이 뉴스로 인해서 내일, 어, 바로 다이렉트로 요렇게 가기에는 굉장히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면은, 어, 여기서 이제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다시 양봉으로 이십일선을 지켜주면서 올라오게 되게 된다면 여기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다 팔 거예요. 그러면 또 음봉으로 낮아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여기서 이제 횡보를 조금씩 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어, 여기 있는 물량을 받아주기 위해서 한 번에 올라가게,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다라는 얘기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여기도 물려있는 사람도 많고요. 그래서 어, 내일 당장 이렇게 양봉을 꺼내 뽑으려고 한다고 한다면 거래량도 굉장히 크게 터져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해야 되냐? 어, 전체적으로 지금 양봉이 나왔고 내일도 음봉이 살짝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아마 갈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양봉이 살짝 나오고 눌렸을 때 여기서 어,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요. 어, 추가 매수 이제 이만 어, 얼마야? 어, 이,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만 구천팔백 원 정도 되죠. 추가 매수를 한 똑같은 물량 탄다라고 한다면 어, 이만 이천 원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음봉, 양봉일 때 사시면 안 되고요. 음봉일 때 사셔야 돼요. 음봉일 때. 그래서 음봉일 때 사시면은 평균 단가가 이만 이천 원에 어, 될 거고, 거기서 한번 반등 주면은 어, 다시 본전으로 들어오시는 거고요. 여기서 오십 퍼센트 물량, 여기서 탔던 아래서 바닥에서 샀던 물량을 다시 팔아서 다시 떨어질 때를 대비하기 위해 그렇게 한번 대응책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제 말은 뭐냐면, 어, 주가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그리고 바로 여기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횡보를 하다가 다시 여기 전고점을 넘었을 때 여기서 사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지 여기가 또 이제 손절 라인이 짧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야지 어, 돈을, 어, 좀 안 잃을 수가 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갔다가 떨어지잖아. 여기서 그냥 사요. 그러다가 또 떨어지면은 여기서 또 사. 그러다가 또 떨어지면 여기 또 사. 그러면 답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어. 지지점을 만들어줘야죠. 지지점을 만들어주고 전고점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을 때 여기서 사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또 비중 조절을 할 수가 있죠. 여기가 마이너스 한 이, 삼 퍼센트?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백만 원을 여기서 샀는데 백만 원을 여기서 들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백만 원 들어가면은 평균 단가가 여기로 모셔올 거죠. 그러면은 어 여기서 바로 샀다 사지 말고 여기 아래에서 다시 백만 원을 추가로 사면은 평균 단가가 이렇게 맞춰진다. 그래서 반등을 살짝 줄 때, 어, 나 오십 퍼센트를 팔고 다시 한번 기다려보자. 이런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좀 굉장히 조금 어려웠는데, 어, 어려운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 어, 만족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근데, 어, 만족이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어, 아까 그 답글 해주셨던 형님한테 그렇게 좀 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박기정 형님한테 어, 말씀드린 거니까 추가적으로 내려와서 횡보를 한 다음에 지금 깨진 상태죠. 그러면은 깨진 상태에서 여기서 바로 어, 들어가지 말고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 여기서 들어가 보자. 그러면은 여기 좀 나갈 때 어, 마이너스 이, 삼, 삼 퍼센트에서 들어왔던 물량을 오십 퍼센트 치기면은 충분히 조금 빠져나올 수 있고 충분히 작은 반등에도 어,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모습, 어, 그런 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휴마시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그냥 어, 좀, 어, 노하우인데 어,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되겠죠. 어, 무료 추천 종목 들어가셔가지고 어, 여기 이제 이천, 어, 칠월 이십육일 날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이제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를 읽어보시는 거하고 안 읽어보시는 거에, 어, 안 읽어보시는 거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에이피투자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은, 어, 여러분께서, 어, 요렇게 좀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아홉 시부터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오늘 뭐 애니능률 현재가 그리고 목표가, 어, 손절가로 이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초보분들도 쉽게 따라올 수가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이즈미디어 드렸는데, 어, 십오 점 이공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고요. 어, 애니능률 아까 말씀드렸죠? 십사 점 이공 퍼센트에 대한 수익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일단 저희 이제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삼십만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어, 조금 노하우 같은 것들 조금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테마주 검색기도 새롭게 개발을 하였습니다. 어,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 포트폴리오가 조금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설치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였습니다.